안녕하세요. SOCULEE TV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어, 깻잎, 나뭇잎 그 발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보았는데요. 여러분 주변에 혹시 외국인 친구들이 뭐 삼겹살을 먹으러 갔을 때 어, 이거 깻잎이에요 라고 말하는 친구들을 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 친구들이 왜 그런 발음을 했는지 이제 조금 의문이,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네. 자, 우리 모두 한국어로 조금 더 어, 풍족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외국 친구들이 사용하는 한국어가 왜 이상한지, 그리고 외국 친구들이 하는 한국말이 와, 진짜 한국 사람보다 더 잘 사용하는 것 같다 라는 느낌도 받을 거고, 조금 더 관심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SOCULEE TV는 한국어를 담으려고 하는 어, 방송입니다. 저 역시 말을 잘 못하고 그리고 뭐 많이 아는 건 아니지만 제가 평상시에 의문이 생기는 것들을 중심으로 음, 이렇게 방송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요, 어, 맏이, 저는 맏이에요 라는 이 단어를 보면 외국 학생들은 마디라고 발음을 합니다. 어제하고 조금 비슷한, 지난 시간하고 조금 비슷한 이야기인데요. 자, 외국 친구들은 너무 복잡한 한국어 발음으로 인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외국인이 실수하기 쉬운 발음 뭐가 있는지 오늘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야기하는 것은 음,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이것만 기억을 하시고 저와 함께 방송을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맏이에요. 마디라고요? 외국인이 실수하기 쉬운 발음 뭐가 있을까요? 네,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자, 이것이 뭐, 무엇이냐면 디귿. 여러분 디귿 알죠? 네, 그리고 티읕, 그리고 이. 자음으로는 디귿, 티읕, 그리고 모음으로 이라고 생긴 이 세 개만 기억을 하시면 오늘 발음에 대해서는 궁금증, 조금 혼란스러움이 어, 싹 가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한국어는 음, 뒤에 있는 받침이 모음 뒤로 가면서 연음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길이, 먹이, 어린 이 라고 쓰여 있는 글자를 읽을 때, 단어를 읽을 때 받침이 뒤에 있는 이 쪽으로 내려, 올라가죠. 그래서 길이, 먹이, 어린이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오늘 여기서 보이는 것은 이예요. 이. 아까 자음에서는 디귿과 티읕, 그리고 모음에서는 이만 알면 된다고 했죠. 오늘은 이, 이가 있는 단어를 먼저 보았습니다. 네, 길, 이, 먹, 이, 어린, 이. 자, 그래서 앞에 있는 자음이 그 모음 자리로 오면서 이렇게 발음이 되죠. 그렇다면 맛, 이, 갓, 이, 이가 똑같이 있는데 그 앞에 맛이라는 글자를 보면 자음이 디귿이 있고 갓, 이라는 단어에 가 아래에 있는 받침으로 자음은 티귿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발음을 해야 될까요? 그렇게 발음을 한다면 마디, 가티라고 발음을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는 발음만 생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의미에 대해서는 너무 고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마디, 가티라고 발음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것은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발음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런 것은 왜냐하면 한국어를 설명하자면 여러 가지 음운 현상이 있는데 오늘 말하고 싶은 것은 국외 음화라고 합니다. 이런 것은 좀 어려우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 자음의 디귿과 티읕이 모음 이를 만나면 지읒과 치읒으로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이것만 알면 어떻게 발음을 하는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맛, 여기에 보면 맛, 이가 있는데 여기에 디귿과 이가 만나서 즈로 소리가 나니까 지읒, 그리고 이는 그대로 있죠. 그래서 지예요. 그래서 마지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리고 갓, 이는 티읕이 이와 만나서 치읒이 되면서 치라고 발음이 되죠. 그래서 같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마지, 같이 이렇게 발음을 하면 되겠죠. 네. 자, 그럼 여러분 이런 단어가 또 있습니다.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여기 보면 디귿과 이를 만났고 디귿과 이를 만나고 디귿, 이를 만난 것이 있고 또 디귿과 이를 만났습니다. 네. 그리고 티읕과 이가 만난 단어가 있고 티읕과 이가 만난 단어가 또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단어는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마디, 구디, 가티, 해도디, 여다디, 붙이다 이렇게 발음하지 않습니다. 네, 오늘 기억해야 되는 것 세 가지. 디귿과 티읕이 이와 만나면 디귿은 지읒으로 바뀌고 티읕은 치읒으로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 그럼 이것을 어떻게 발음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죠? 한번 마음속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여기 보면 마지, 해도지, 구지, 여다지, 그리고 같이 붙이다 이렇게 발음을 하면 됩니다. 쉽죠? 네, 굉장히 쉽습니다. 자, 단어의 뜻을 이해하기 이전에 발음, 읽어내야 한다면 제대로 읽어내야 하기 때문에 오늘 알아두어야 할 세 가지. 디귿, 티읕이 이와 만나면 디귿은 지읒으로, 티읕은 치읒으로 바뀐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 자, 큐 앤 에이는 question, 자, 질문을 크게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A, answer, 대답입니다. 대답을 스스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한국어 실력이 조금 더 좋아질 것이고, 한국어 실력을 높이려면 생각을 많이 해야 하고, 생각을 많이 하려면 내가 하려고 하는 말이 무엇인지를 조금 정리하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질문, 자, question입니다. 음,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네, 마디는 무슨 뜻일까요? 가 아니라 마지는 무슨 뜻일까요? 자, 여러분 마지 이제 읽어냈죠? 마지라는 뜻은 여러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음, 요즘은 형제 자매가 많지 않아서 맏이라는 말을 좀 듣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부모님, 음, 세대 정도는 맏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어, 형제가 있는데 삼형제예요. 삼남매죠. 삼남매. 네. 삼남매. 어, 위로 언니가 있고요. 제가 둘째고, 그리고 제 바로 밑에 동생은 동생, 남동생이 있습니다. 이렇게 삼남매예요. 그래서 첫 번째를 맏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첫째. 형제 중에 제일 첫 번째, 맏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저는 둘째죠. 그리고 제 동생은 셋째이면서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막내라는 말도 하게 됩니다. 들어보신 적 있나요? 네. 그리고 그 다음은 네, 맏이들의 장점, 단점이 뭘까요? 어, 여러분들은 어, 독자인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형제 자매가 없고 혼자인 거죠. 이런 친구들은 맏이의 장점, 맏이의 단점 알 수 있을까요? 혼자 있는 것의 장점, 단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네요. 네. 맏이들의 장점, 단점이 뭘까요? 이것을 잘 생각해 보면 한국 옛날의 어떤 문화, 맏이들만이 느낄 수 있는 문화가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드라마를 본다거나 그러면 어, 맏이들의 음, 어떤 좋은 점, 그리고 좀 힘든 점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럼 여러분 부모님 또는 여러분이 본 드라마에서의 한국의 일상생활에서 맏이들의 좋은 점, 아니면 별로 큰 좋은 점이 없는 단점, 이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단어 하나를 가지고 발음도 익히고 문화도 익힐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 도움이 됐다면 여러분 좋아요, 구독, SOCULEE TV 많이 눌러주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좋은, 어, 제가 경험한 것 중에서 좋은 것이 있다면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